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영신바이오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립니다. 한 주가 금방금방 너무 빠르게 지나갑니다. 며칠 전만 해도 벚꽃이 만개해서 화사한 봄이구나 했는데 뭐 간밤에 바람 한번 불고 나니까 꽃이 다 떨어졌습니다. 현재 지금 텃밭에는 많은 분들이 봄갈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묵은 비닐 걷기도 하고, 또 여기 남부지방이다 보니까 일찍 일찍 파종하신 분들은 옥수수, 고추, 그 다음에 야채, 이건 지금 삭이 벌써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어, 추운 지방에는 아직까지 날씨가 좀 추우니까, 어, 고추 심기라든지 봄 작업 좀 뒤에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이게 저희 회사에서 만든 그린톡톡 쇼핑백인데, 자, 이렇게 해서 저희 회사 카탈로그에 있는 그런 내용과 같이 이렇게 이걸 들고 다니면서 그린톡톡이 좀 많이 홍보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어, 쇼핑백을 만들었고, 이 안에 여러분들께 드릴 선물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린톡톡 이제 오백 그램 그리고 백 그램, 일 킬로그램 이렇게 쇼핑백 안에 들어있고, 그리고, 어, 이번에 이제 카탈로그 좀 더 꼼꼼하게 좀 두텁게 이렇게 새롭게 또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 드리는 선물, 이게 진짜 백이는 자, 여기에 그린톡톡 영농일지입니다. 이번에 저희들이 이제 야심차게 그린톡톡을 가지고 제대로 한번 농사 지어서 한번 자료를 남기고 싶다 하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들이 이렇게 영농일지를 이제 만들게 되었는데, 영농일지를 쓰시는 모든 재료, 그린톡톡은 저희 회사에서 지원해 드립니다. 아, 일지를 작성할 수 있는 평수는 약 이백 평 이하로, 그렇다고 몇천 평까지 일지 작성하는데 저희들이 이렇게 제품을 드리기는 좀 부담스러워서 이백 평 내에 정했고, 여기에 보면 이제 꼼꼼하게 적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하나하나 자료를 다 모집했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한 정보와 또 일지 작성할 수 있는 이렇게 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아, 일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그린톡톡을 아껴주신 분들이 전국적으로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소중한 이 진솔한 데이터 하나하나가 어, 저희 회사에서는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되고, 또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여기에 대한 변화되는 과정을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보고, 또 저희들이 계획한 설계한 만큼 얼마큼 작물이 정확하게 나오는가 그런 데이터도 뽑고, 또 이런 일지를 꼼꼼하게 마무리해 주신 분에 한해서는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제품도 지원하지만, 음, 일지를 마무리 하신 분한테는 저희들이 또 삼 개월치, 육 개월 뒤에 저희들이 또 큰 선물을 또 보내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봄 작기에 여러 지금 전화가 많이 옵니다. 이제 고추에 당연히 써도 되냐, 또 토마토에 써도 되냐, 그리고 부추에 써도 되냐, 그 다음에 목면 시비할 수 있는 나무, 지금 감나무, 포도나무, 대추나무 이런 곳에 전화가 많이 옵니다. 저희 그린톡톡은 이게 모든 식물에 다 적용된다고 자주 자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지금 영상에는 일반 과수라든지 좀 늦은 봄잡기 작물들은 올라와 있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하시는데, 그린톡톡은 어떤 식물, 어떤 약용식물, 나무, 야채, 채소 다 적용할 수 있는 미량요소 복합 비료이다 보니까 지금 목면 시비를 할 수 있는 나무, 지금 눈이 트거나 트지 않은 나무에 그린톡톡을 천 배 희석해서 나무 전체에다 뿌리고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오백 배, 오백 배로 희석해서 뿌리게 되면 나무에 있는 병해충 방지에도 굉장히 도움되고 새순이 굉장히 강력하고 튼실하게 올라옵니다. 그 지금이 아주 좋은 기회인데 그린톡톡이 지금 아직 홍보가 많이 되지 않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벽시가 지금 아마 모상에 많이 들어갔을 겁니다. 그 벽시 위에 이 그린톡톡을 이걸 이제 천 배 희석해서 조로 관주를 하게 되면 잡기 내내 벽시가 굉장히 튼튼하고 살알도 많이 달리게 되고 밥맛도 굉장히 달라집니다. 이 농 같은 경우는 대량으로 이제 살포가 어려우니까, 자주 살포 어려우니까 드론이라든지 안 그러면 고압살 분무기로 가지고 잡기 내 한 서너 번만 쳐주시도 밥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살의 찰기도 달라지고 수확도 늘어나고 병해충에도 굉장히 강력합니다. 그런 데이터들을 저희들은 다 가지고 있지만 농민들은 아직까지 이제 이런 이제 살, 보리, 밀 여기에 대한 이제 영상이 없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특히 지금 마늘에 대해서도 문의가 많이 옵니다. 마늘이 지금 많이 커도 그 후에 이제 한 천 배 정도 희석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살포하게 되면 마늘이 약성이 올라가고 마늘이 맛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또 마늘의 저장도 굉장히 단단하고 오래 갑니다. 한번 꼭 한번 테스트해 보시기 바랍니다. 현재 저희들이 이제 대리점을 모집하면서 이제 그나마 조금 이제 어, 여러분들이 궁금하고 현장에 컨설팅이 좀 아쉬웠는데 이번에 이제 대리점 모집함으로써 그것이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아, 그린톡을 써봤던 분, 또 그린톡에 대해서 영상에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홈페이지들을 꼼꼼하게 확인하시고, 아, 저 정도부터 내가 한번 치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막 이제 대리점을 모집하고 개설하고 시작하다 보니까 회사의 업무가 굉장히 밀립니다. 밀리다 보니까 어, 완벽하게 회사가 다 안정이 되어 있으면 여러분한테도 좋은 양질의 서비스로 이렇게 다가가지만, 이제 회사가 태동해서 출발하다 보니까 일이 한꺼번에 너무 많이 밀리듭니다. 생산과 그리고 이제, 이제 영업, 외국과 지금 바이어도 계속 지금 만나고 있고, 또 찾아오신 분들, 또 현장에 또 농민들과 상담하고 동시다발적으로 일이 일어나다 보니까 좀 부족한 점이 있어, 있어도 여러분들이 좀 기다리고 느긋하게, 음, 이해해 주시면 이 제품 하나만큼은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데이터를 냅니다. 제품은. 그래서 믿고 사용하시고, 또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들이 스토어에 가서 여기에 다섯 개 들은 것이 만 오천 원이니까 이렇게 작은 텃밭, 일부 식물에 본인이 키우는, 어, 작물에 테스트 해보면 됩니다. 테스트 해보면 길지 않습니다. 일주일, 열흘, 십오 일 되면 결과가 여러분들 다, 어, 확, 확연히 눈으로 확인할 만큼 데이터가 나오니까 그걸 확인하시고 선택하셔야 됩니다. 많이 망설이고 육 개월 동안 지켜보고 뭐 삼 개월 동안 지켜보고 선택하신 분들도 계시던데, 선택한 만큼 작물이 계속 자라고, 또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앞서서 데이터 내고 있고 또 이걸로 가지고 농사 짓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뭐 십, 뭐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이렇게 사가지고 쓰다 보니까 금세 또 제품이 떨어지고 재구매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소량으로 필요한 만큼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사 쓰시고 어느 정도, 어, 작기에, 전작기에 어느 정해보고, 어, 믿음이 가고 자신 있는 분들은, 어, 필요한 만큼 미리미리 구매가 쓰셔야, 오늘 또 보니까 뭐 저녁에 오후에 관주를 하려고 그랬는데 제품이 없다 이렇게 전화하는데 토요일은 택배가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일요일 날 지나고 월요일 보내면 화요일 도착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여러분들한테는 한 작기에 한 타임을 놓쳐도 여러분들 그만큼 또 손해가 나니까 미리미리 잘 준비해놓고 쓰시고, 또 아직까지 저희 제품 가져가지고 단 한 건 또 반품이 없었던 사실 여러분들 믿어지시나요? 자, 이게 여러분들 바라는 만큼 효과와 이제 만족도가 떨어지면 분명히 사단한 것을 반품하는데 아직까지 반품하지 않고 이걸 다 쓰는 거 보니까, 어, 그나마 이 제품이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현장에서 직접 영상 올려주는 분이 굉장히 많은데, 이번 기회에 통해서 항상 영상은 핸드폰 이렇게 씌워 찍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오늘 보니까 뉴스 보니까 카카오톡 제보할 때도 보니까 항상 카메라를 영상 옆으로 누워 찍으라 하는 영상을 보게 되는데, 항상 유튜브에 영상은 세우지 말고 옆으로 누워서, 여러분 습관이 되다 보니까 사진 찍을 때도 세워 찍고 영상 찍을 때도 한 손으로 들고 이렇게 막 약을 치면서 찍는데, 항상 카메라는 이렇게 옆에 눕혀서 이렇게 눕혀서 찍어야, 그리고 어, 화면을 휙휙휙 지나가 버리면 보는 분들이 굉장히 멀미 현상이 심하게 일어납니다. 전체적으로 보여주기보다는 식물 이렇게 가까이 근접으로 이렇게 딱 대가지고 상세하게 이렇게 비춰주면 천천히 천천히 움직이면서 상세하게 비춰주고, 지난주와 이번 주의 차이점, 그리고 일 주, 이 주, 삼 주, 사 주, 그리고 영상을 꼼꼼하게 찍다 보면 전체적인 데이터가 나옵니다. 지난번에 참외 농가에서 흰가루병 올린 영상처럼 그렇게 다 모아서 저희들 한꺼번에 영상 올리기도 하고, 보내주시면 보내주는 거 보고 잘된 영상 올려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영상을 천천히 꼼꼼하게 찍어서 올려주시면 같은 종목을 키우는 농부들한테도 많이 도움되고, 또 물론 영상이 좀 흐리고 유튜브에 못 올리도 사 주째 네 번 꼼꼼하게 영상 올리면 저희들이 이벤트 기간이다 보니까 쓴 만큼 제품을 돌려드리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찍는 것이 곧 여러분들한테 이게 수익과 연결됩니다. 찍은 만큼 더 드리니까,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많이 쓰시고, 또 영상 찍고 사진 찍고, 내가 뭐 카메라 감독처럼 그렇게 잘 안 찍어도 저희들은 인정해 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그린톡톡 충분히 쓰시고 또 좋은 결과가 대풍 되시고 그린톡 많이 홍보해 주십시오. 저희들이 지난 예전에는 영상을 찍지 않다, 않고 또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지 않다 보니까 이게 홍보가 안 되는데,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보내주는 걸 영상 올리다 보니까 서로가 농민들도 믿음도 굉장히 많아지고 또 자료를 많이 올려줍니다. 유튜브에 일일이 다 올릴 수 없지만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 또 진솔한 이야기도 많이 해 주십니다. 올 봄에 여러분들 이 그린톡톡 함께 아주 놀라운 경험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이렇게 영농일지에 대한 정보를 드렸고, 또 지금 현재 봄잡기에 들어가는 이제 작물에 대해서 그린톡톡을 꼭 침지하시고 어린 모종 때부터 천 배로 희석해서 뿌리시고, 작물 중간중간에는 오백 배, 천 배, 오백 배, 천 배 그렇게 나누어서 사용하시면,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관행, 그러니까 비료 주시고 또 화학약을 쓸 경우는 화학약과 혼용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대풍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